탐이야, 안녕.
안녕, 샘이.
이번 크리스마스는 화이트 크리스마스였잖아.
맞아, 너무 예뻐서 좋았어.
그래서 집에서도 하얀 눈꽃을 볼 수 있는 트리를 준비했어.
정말? 어떻게 만들 수 있어?
트리 모양을 한 두꺼운 종이와 요소를 담을 수 있는 그릇, 그리고 요소가 필요해.
재료가 정말 간단하네. 그런데 요소가 뭐야?
요소는 색과 냄새가 없는 화학물로 식물의 비료로 사용되는 물질이야. 자, 그럼 이제 우리 같이 해볼까?
그래, 너무 좋아.
Six hours later.
짜잔!
우와, 정말 눈꽃이 피었네.
맞아, 요소가 증발되면서 이렇게 새하얀 눈꽃이 피었어.
정말 신기하다.
이렇게 집에서 하얀 눈꽃을 보며 새해를 맞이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
그거 정말 좋은 생각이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